안녕하세요. 공부도 게임처럼 십구 네 번째 강의 문제로 공부하기 그리고 현대시 마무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 그 강성태 씨의 유명한 동영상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느냐 한 다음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충격적인 영상. 사실 공부하려는 마음을 처음 먹기는 굉장히 쉬워요. 근데 그거를 유지하는 게 그 처음 마음 먹은 것처럼 쉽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실패하고 맙니다. 이 처음에 강의 신청할 때 여러분들한테 다짐도 받았고 어, 열심히 듣겠습니다 하고 막 댓글도 달으라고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듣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습니다. 지난 강의 봤더니 댓글 다른 사람이 열 명밖에 안 돼요. 지금 이 열 명, 남은 열 명, 사실 선생님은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가 떨어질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그 소수, 열심히 하려는 그 소수, 예를 들어서 뭐 승민이, 한승민 이런 친구들을 위해 가지고 선생님이 시간을 쪼개가지고 예, 귀찮음에도 지금 롤 배치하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롤 배치 안 하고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요. 이거 하려면 여러분들 그냥 즉흥적으로 찍는 게 아니잖아요. 자료를 준비하고 뭘 얘기를 할지 한 번은 생각을 하고 해야 되니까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귀찮은데도 여러분들 그 열 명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열심히 듣고 있는 열 명은요. 아, 이거 뭐 쓸데없는 시간 보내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보니까 김형수, 양현수, 정상범, 김찬영, 김민혁, 윤누리, 이태민, 김기표, 송기용, 한승민 이 친구들 보고 오늘도 선생님이 열심히 선생님이 알고 있는 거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화면 보시면은 첫 번째 일반적 감성인 되기라고 나와 있죠. 네, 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겁니다. 수능이라는 게 보편적인 시험이기 때문에 어, 강의의 생각과 그리고 내 생각이 어떻게 다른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걸 확인하려면 댓글 달기 공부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한번 또 적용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무조건 그림을 그려라. 처음엔 무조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말로 쓰고 그 다음에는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것으로 넘어가라 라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는 문제로 공부하기 아주 중요한 스킬을 알려줬는데요. 정답을 맞췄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 문제에서 알 수 있었던 내용을 정리해가지고 노트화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이거 해오라고 했었죠? 마음의 언덕 해오라고 했었는데 이걸로 한번 지금까지 배웠던 스킬들 다 써서 처음 보는 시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왜 그곳이 자꾸 안 잊히는지 몰라. 가름쟁이 사래긴 우리 밭 그 건너 논실 이센 밭. 가장자리에 키 작은 탱자 울타리 쳐진. 여러분들 어휘 실력 떨어지는 거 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밭이라고 하면 밭만 생각하면 돼요. 밭이라고 하면 그냥 밭 이렇게 이게 밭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기 가에 키 작은 탱자나무가 있다 라고 그려봤어요. 나 중학생이 되어 아침마다 콩밭 이슬을 무릎으로 적시며 그곳을 지나다녔지. 이렇게 콩밭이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밤사이에 이슬이 있어서 여기 지나다닐 때마다 여기 다리에 물이 묻는 거겠죠. 아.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한마디로 정리를 해볼게요. 댓글 달기 공부법처럼 해가지고 잊혀지지 않는 중학생 때 고향의 모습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수수알이 꽝꽝 여무는 가을이었다. 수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 모르는데요. 그냥 수수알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크게 크게 열리나 보죠. 그래서 꽝꽝이라고 했나 보죠. 깨꽃이 하얗게 부서지는 햇빛 밝은 여름날이었을까. 하얗다고 했으니까 그림을 하얗게 그려야겠죠. 수수알이 깨꽃이 있는데 이게 하얗게 여물고 있다. 이렇게 있다. 이게 깨꽃이다. 아랫냇가 굽이치던 물길이 옆구리를 들이받아 벌건 황토가 드러난 그곳. 여기에 냇가가 흘렀나 봐요. 파란색 냇가가 흘러서 이런 식으로 냇가가 흐르고 거기에 이, 이 물결 때문에 뭐가 드러났다고요? 벌건 황토가 드러났대요. 벌건 황토가 이렇게 있었겠지. 이게 황토. 딱 여기까지 여러분이 왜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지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딱 그림을 그리자마자 뭐가 보여요? 색깔이 되게 다양하다는 거. 그리고 이 시의 특징이 색채가 잘 드러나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고향의 이미지를 나타냈다라는 게 설명으로 아는 거하고 실제 자기가 그림을 그려서 아, 이렇게 나타났구나라고 아는 거랑은 천지 차이가 나는 거죠. 왜냐하면 다음번에 적용할 수 있느냐 적용할 수 없느냐의 차이가 있으니까요. 허리 굵은 논실대가 그의 딸 영자 영숙이가 순임이가 밭 사이로 나눴다 앉았다 하며 커다란 웃음들을 웃고. 어, 사람이 있나 보죠. 허리가 굵나 봐요. 허리가 굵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딸이라고 했으니까 좀 키 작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웃고 있겠죠. 웃음들을 웃고라고 했으니까. 나 그 아래 냇가에 소곱비 풀어놓고 소가 이렇게 있는데 <laughs> 소입니다. 소라고 쓰면 되죠. 소고피를 풀어놓고 어항을 놓고 있었던가 가재를 쏟게 있거든요. 이게 어항인지 아니면은 가재인지 생각하고 있는 거죠. 역시 잊혀지지 않는 중학생 때 고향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딱 보면 이 시는 내용이 많아요, 적어요? 내용이 적죠. 내용은 잊혀지지 않는 중학생 때 고향의 모습 하나예요. 근데 그것을 이미지를 통해서 이렇게 나열했기 때문에 그 내용이, 시의 내용이 많아 보이지 않는 것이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소리 같기도 하고 사르르 사르르 무엇이 물살을 헤치는 소리 같기도 하여. 지금 뭐 소리가 나는데 소리가 뭐 이렇게 났겠죠. 소리가 났는데 이게 일 번 야! 땡땡아! 라고 부르는 소리 같기도 하고 이 번 사르르 사르르 물살이 헤치는 소리 같기도 하대요. 물살이 사르르 사르르 헤치는 소리 같기도 하다. 고개를 들면 아 청청이 푸르던 하늘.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봤더니 하늘이 푸르다 라는 거. 선생님 왜 여기 느낌표 했을까요? 여기서 아라고 했잖아요. 아라고 했으니까 푸르다에 느낌표 했습니다. 무섬증이 들어 언덕 위로 달려오르면, 그래서 언덕 위를 달려오릅니다. 언덕 위를 달려오르면 들꽃 쌓은 향기 속에 향기도 나타나네. 어, 그 다음에 논실댁의 목소리, 까르르 까르르 바, 바, 가장자리를 울려 퍼지던 영자 영숙이의 청량한 웃음소리, 웃음소리. 웃음소리를 그냥 이런 식으로 표현할게요. 이렇게 하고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는 여러분 즐거운 웃음소리죠. 넘어가겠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가을들이 또랑또랑 익는 냄새며. 또랑또랑 하다는 거는 여러분 또랑또랑한 목소리다 하면 잘 들리는 목소리예요? 잘 안 들리는 목소리예요? 잘 들리는 목소리죠. 그러니까 가을들이 또랑또랑 익어가는 냄새다 하면 가을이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다, 잘 알 수가 없다. 확실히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가을 냄새가 물씬 난다라는 거죠. 잔돌에 호미 달그락거리는 소리 들었다. 호미 뭐 이렇게 그리고 호미 달그락. 왜 그곳이 자꾸 안 잊히는지 몰라. 소를 몰고 돌아오 나오다가 혹은 객지로 나가다 들어오다가, 이게 나갔다가 들어왔다를 하나 보죠. 시골, 고향이 있고 객지, 도시겠죠. 여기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도 무엇이 나를 부르는 것 같다. 여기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 야, 땡땡아 라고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여기가 잊혀진다, 안 잊혀진다, 안 잊혀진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 나 오래 그곳에 서 있곤 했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까지 그림을 그려봤을 때 어, 고향이, 고향의 아름다움도 봤었죠. 아름다움. 싱그러움도 봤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요? 그리움이죠. 그리움. 나 그곳이 안 잊혀져서 어떻게 했다고 했어요? 그곳에 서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여학생, 좋아하는 남학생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먼, 먼 발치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 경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내가 좋아하는 그 고향이라는 곳에, 곳을 가고 싶기 때문에 오랫동안 그곳에 서 있곤 했다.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고향이기 때문에 보고 있는 것이죠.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댓글 달기 공부법을 하라고 했는데 그 사십사 번 문제였어요. 여러분들의 댓글, 어, 송기웅, 한승민이, 어, 만든 댓글하고 선생님하고 만든 댓글하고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떻게 같은지 비교하면서 아, 이런 것들을 정리해야 되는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볼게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일 번. 기억을 활용하여 유년의 화자가 경험한 가을이 단단한 결실을 맺는 시간임을 알아 부각하고 있군. 기억이면 여러분 꽝꽝이죠. 꽝꽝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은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근데 이 문제가 결과적으로 일 번이 정답이 맞, 이게 맞는 말이라는 걸 알았으면 어떻게 해야겠을까요? 아, 꽝꽝이라는 말은, 꽝꽝이라는 말은 단단한이라는 말하고 비슷한 말이구나. 이 말뜻을 몰랐으면 알아둬야 되죠. 이 문제를 통해서. 왜냐하면 이건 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면 송기웅 보면은 꽝꽝은 단단한 느낌을 주는 음성 상징어이고 추수하는 계절인 가을의 결실을 맺는다. 아주 잘했죠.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죠. 한승민 볼게요. 얼음이 어는 것을 거의 겨울이라고 생각했는데 가을에 어는 것을 보아 가을에 무슨 특별한 일이 부각되는 것 같다. 나는 물이 겨울에만 언다고 생각한 것이 가을에 어는 것을 보고 일반적인 생각과 다르면 강조가 된다고 생각한다. 아, 이게 맞는 말인데 어, 승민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계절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가을만 있는 게 아니라 가을도 있고, 이게 가을인데 여름에 여러, 여러분 가을이면은 약간 더운 게 남아있잖아요. 여름의 모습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얼음이 어는 게 뭐예요? 수수알이 어는 거니까 뭐였어요? 이게 가을이라서 열매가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승민이는 얼음이 여는 것이라고 잘못 착각했으니까 승민이는 뭐라고 점검, 점검했어야 됐어? 수수알이 뭔지 몰랐던 거지. 아이 왜 이래? 아이 왜 별표 나와? 수수알이 뭔지 몰랐으니까 아, 수수알이 열매구나 하고 구글링 해가지고 이 수수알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미지를 찾아봐야겠지. 이렇게 사람마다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이 다른 거죠. 이 두 학생 매우 잘했어요. 넘어갑니다. 이 번 니은을 활용하여 냇가에서 놀던 유년의 화자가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물소리로 느낀 경험을 부각하고 있군. 니은 보시면 사르르 사르르가 물소리구나. 아, 사르르 사르르는 물소리구나.
정리하시면 되고요. 어, 근데 지금 아까 그림 그렸지만 유년의 화자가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물소리를 느낀 게 아니라 이거 누가 부르는 소리 따로 또는 이걸로 느끼기도 했다고 했으니까 이거랑 이거는 서로 같은 게 아닌 거죠. 그림 그렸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그림 그리라고 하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삼 번 디귿을 활용하여 청청이, 청청이를 활용하여 유년의 화자에게 순간적 감동을 느끼게 한 맑고 푸른 하늘의 색채를 부각하고 있군. 맑고 푸른 하늘의 색채랑 똑같은 말이 뭐예요? 청청이지. 청청이. 아, 청청이는 푸르다는 말이구나 라는 거 몰랐으면 정리하셔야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였냐면은 순간적 감동이에요. 이 순간적 감동이 어디 나타나 있느냐? 여기 보시면은 고개를 들면 아 나와 있잖아요. 아. 아라는 감탄사는 화자의 감동을 나타낼 수 있구나. 이렇게 삼 번 내용 정리하셨어야 됩니다. 기표 삼 번 뭐라고 정리하는지 한번 볼까요? 감탄사 아를 사용할 정도로 순간적 감동이 오는 하늘의 음성 상징어 중 의태어인 청청어를 통해 푸른 색채를 부각한다. 아, 왜 이렇게 잘하냐? 왜 이렇게 잘하지? <laughs> 들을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잘하면? 아주 뿌듯하네요. 넘어갑니다. 사 번. 리을을 활용하여, 리을은 또랑 까르르 까르르죠? 까르르 까르 무섬증 언덕을 달려오른 유년의 화자에게, 여기 나와 있어요. 앞에 무섬증이들 언덕 위로 달려오리면 여기 똑같은 말이고요. 또렷하게 인식된 이웃들의 밝은 웃음. 아, 밝은 웃음이라고 했으니까 사 번은 아, 까르르 까르르는 밝은 웃음이구나. 그리고 까르르 까르르 웃었다는 것은 잘 들렸다는 거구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태민이 한번 볼까? 까르르 까르르는 주변 인물의 웃음소리로 추측이 된다. 그렇지! 맞는 말이 아주 잘했어요. 누리 한번 볼까? 무섬증은 무서운 감정을 의미하고, 그렇지. 까르르라는 청각적 이미지를 사용한 시각적 이미지를 부각할 수 있다. 아, 왜 이렇게 다 잘하냐? 태민이랑 윤누리 되게 잘했네? 넘어가고요. 오 번. 미음 또랑또랑. 아까 말했죠? 또랑또랑이라는 건 잘 들린다 해서 지금 여기서 핵심어는 선명하게예요. 선명하게. 이 선명하게가 뭐랑 동의어다? 또랑또랑이다. 아, 또랑또랑이라는 건 선명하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로 수능에서 나왔구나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오 번 한번 볼까요? 민혁이? 또랑또랑 같은 의태어를 활용하면 화자가 경험한 것을 부각할 수 있구나. 더 고급스럽게 써놨네. 근데 조금 더 분명하게 써놓는다면은 또랑또랑은 선명하다라는 말이랑 똑같은 말이구나. 잘 보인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구나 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아, 여러분 잘했습니다. 남은 열 명 아주 잘했어요.
사십오 번 여러분들한테 풀어오라고 안 했는데요. 이거 문제 안 풀어줄 거예요. 안 풀어줄 건데 핵심은 뭐냐? 몇 분 남았냐? 오, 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해볼게요. 이 여러분 시에서 선생님이 이제 현대시 강의를 일 학기 때 이제 방과 후 수업을 하면서 그때는 이제 여러분들의 수준을 너무 높게 평가해가지고 문제 푸는 방법 같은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알려줬는데, 그때 알려준 게 뭐였냐면은 시를 읽기 전에는 반드시 보기로부터 힌트를 받고 읽어야 된다라고 했어요. 사실 시험 상황이었으면 여러분들은 보기를 읽고 문제를 풀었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시험이 다 끝난 상황에서는 그건 상관없는 거잖아요. 끝난 상황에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까 한번 보면은 이 보기는요, 그냥 쓰는 건가요? 그 평가원 문제 내는 빡빡이 아저씨들이 그냥 아, 이거 중요한 내용 같다 하고 쓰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정말 몇 날 며칠을 고심 끝에 만든 이 시에 대한 핵심 해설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시험이 끝났으면요, 마치 한국사, 한국사, 뭐 임오군란 왜 일어났는가, 임오군란의 뭐 경과 왜 일어났는가, 이거 이로 인해서 뭐 청나라 군대가 개입했다 이런 거 외우는 것처럼 이 보기도요, 이거랑 같이 이거랑 같이 이것도 암기하셔야 돼요. 이것도 어느 정도 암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암기해야 될 내용이 뭐냐라고 선생님이 한번 표시를 해줘 보면은 이용학이랑 이시영이라는 시인은 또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시는 다시 안 나와도 시인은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인의 경향에 대해서 쓴 보기를 알아둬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알아둬야 될 거 다 알아둘 필요 없죠. 핵심어만 외워두면 됩니다. 아, 이용학의 시에서는 고향은 척박한 국경지역이지만 언젠가 돌아야 될 근원적 공간으로 그려지는데 라고 했으니까 이제 앞으로 정리를 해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이용학, 고향에 대한 그리움 또는 뭐 돌아가야 해. 이 다섯 글자로 외우시면 됩니다. 이용학은 앞으로 고향에 대한 그리움 또는 돌아가야 해. 이런 이미지로 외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시영. 가족이 기다리는 궁벽한 산촌으로 고쳐야 된다. 고향은 지금 상실했지만 기억 속에 계속 되살아나는 공간. 기억 속의 고향 이라는 시어를 기억해 놓으시고, 이 시영이 이제 다른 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기억 속의 고향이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하고는 시를 빨리 해석하는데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는 게 국어 시험은 시간 싸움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보기를 보고 나서도 마치 한국사 공부하듯이 이렇게 핵심어들을 외워두셔야 된다. 외우려면 정리해야 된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배웠던 거 정리해봤습니다. 일반적 감성인 되기, 댓글 달기 공부법 여러분들 꼭 하셔야 됩니다. 이미지 그리는 거 힘 문제 풀면서 확인하셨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문제로 공부하기 결과를 깔끔히 정리해가지고 외우고 학습을 해야 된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리, 정리, 이제 숙제를 내겠습니다. 아, 일구 다 됐네요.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비문학 공부도 게임처럼 일구 해가지고 다음 시간부터는 비문학을 나가겠습니다. 비문학을 나갈 건데요. 이공이일 수능 이십육 번 채권 지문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읽고 문제도 한번 풀어보세요. 정답을 맞춰올 필요는 없어요. 네, 그냥 지문만 읽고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지나갔던 이 사십오 번 문제 있잖아요. 이거 선생님이 하나하나 안 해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사십오 번 문제로 공부하기 해가지고 다섯 문장 만들어, 저번처럼 다섯 문장 만들어지겠죠? 이 다섯 문장을 댓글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열심히 듣고 있는 열 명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이름 불러드리겠습니다. 우리 형수, 현수, 상범이, 찬영이, 민혁이, 누리, 태민이, 기표, 기웅이, 승민이 아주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변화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등급, 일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선생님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입니다.